아, 건축가들은 다 자기 특색이 있어요. 오, 잘 해놨어. 저 앞에 저쪽으로 입장하나 보죠? 볼까요? 요거 설계한 건축가가 한국은행 있잖아요. 한국은행 본점 있잖아요. 이토 히로부미가 글씨 써놓은 그곳을 설계한 사람이래요. 그 당시 이렇게 짓고 하는 게 유행이었나 봐. 한번 들어가 보죠. 와, 오, 내부에 이렇게 옛날에 이런 식으로 이 안에서 근무들 하고 요 바깥에서 있었겠죠? <laughs> 여기 은행장이나 외부 손님 오면은 만나가지고 커피도 한잔하고, 알았어, 돈 좀 빌려줄게, 대출도 해주고 뭐 그랬겠죠? 와, 야, 여긴 뭐 홀도 만들어 놓고 옛날에 여기서 잔치도 했었나 봐. 뭐 모임 같은 거 하려다 보면은 공간이 필요하니까 했겠죠? 야, 진짜 이거 한국은 오, 특색 있어, 특색 있어. 야, 우와, 발행 예정이래요. 10,000원짜리 2024년부터. 이야, 대단한데? 오, 일본은행 본점 이렇게 생겼네.
そのお弟子さん、弟子はわかる？
ここ
生徒と、この人が先生で、その生徒さんが作った。
あはい。
で、先生も、なんか、監修はなんていうの？
아, 어우, 다 보고 나왔고요. 야, 멋지네. 엄청나, 엄청나. 참, 시대를 앞서 나간 사람은 맞아요. 우리나라에도 뭐 일제강점기가 있었으니까 그 당시에는 뭐 일본인 거죠. 그러니까 주요 건물들을 이런 식으로 다 설계를 해가지고 비슷한 풍의 건물들이 우리나라 서울역사 있잖아요. 서울역사도 비슷하잖아요. 그리고 또 여기 도쿄역사도 서울역사랑 비슷해. 옛날 가라쓰 은행 본점이에요. 오, 멋집니다. 여기 가라쓰 오시면요, 반드시 들리셔서 구경하세요. 무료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